이건 이따 보고 뭐 먹을까?
그러니까 뭐 먹지?
2세트부터 두 명이니까 이거.
성화 다이어트 식단?
<laughs> 다이어트 스타일이 맞긴 해?
이거 먹자. 성화 다이어트 식단.
그거 먹자.
2인 세트니까.
이거랑 잠깐만. 아, 그럴까?
응?
진짜 사랑받고 싶다.
어. 사람을 찾습니다. 다이어트 식단 맞음? 다이어트 식단 맞음?
이렇게 찍어야지. 손님이 보이시는데? 이렇게 해야겠다.
이거 다이어트 식단이 아닌데?
야, 음식이 1도 안 보여. 아, 이렇게 찍어야겠다.
샤브샤브.
야, 짠지 못하겠다.
응. 도착. 아, 너무, 너무 이뻐.
그냥 급한. 나 급한 탐난다.
아, 너무 귀엽다.
나 이거 틀리고 보는 줄 알았어. 일본은 안 판다? 이번 때가 처음이다?
다음은 성화가 생일 브이로그 같은 말에 틀리고리다.
이런 드라마 없지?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나 이거 그거밖에 생각 안 나.
어. 맞아, 맞아. 맞아. 떡냥, 밤떡냥 저기 있어. 개웃겨. 야, 괜찮은데? 다시 찍을 게 없는데?
그럴까?
괜찮다, 괜찮다.
야, 마지막 거만 다시 찍자.
인가?
어, 화이팅.
성화가 극찬한 곳.
이렇게 깔렸네? 어디더라? 아, 미친구나.
응. 성화는 혹시 이거는 안 파.
아, 있어요?
있어요? 저 이거 두 개. 그렇게 드릴까요? 네.
그거 음료수.
음료수 막 너무 좋아. 야, 문도 닫아주셨어. 아, 귀여워. 나도 이거 찍어야. 우와. <laughs> 야, 강여상 얼굴 봐.
응, 너무 귀여워. 어, 개잘생겼어. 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우리 평틴이 하려나 봐. 야, 종호 왜 이렇게 잘생겼어? 귀여워, 얘 05년생이다? 05년생이야. 진짜 애기지. <laughs> 어. 네, 일로. <laughs> 오늘 틈에. 아, 얘가 공사야. 얘 공사. <laughs> 아까 하루토도 공사야. 쉬고 싶은데 나는 모르니 미쳐. 나 여기 파트 너무 좋아. 그치? 여기 춤, 여기 춤, 여기 춤. 너무 좋아. 그치? 성아, 성아, 성아.
성화 FNC야.
FNC였어? 근데 이거 찍고 싶은데? 아, 이 너무 예뻐. 성화 닮아도.
아, 나 몰랐는데.
너무 이쁘다. 아, 귀여워. 물만두 같아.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근데 나 진짜 이렇게 핑크색 광공 마냥 핑크만 들고 다니지? 흔들어. 예. <laughs>
하늘이 안 보이잖아.
완전. 이거 누구? 에이티즈 손민수.
내 하트 해줘야 돼.
어, 하트?
나 어떻게 했지? 이거였나?
하트.
음. 살짝 ASMR. 응. 요즘 노래가 너무 큰데? 큰일 났다. 바지를 해줘야 되는데. 왜?
분량 채우기. 성화야, 사랑해. 밥 먹다 말고 성화한테 고백하기.
맛있어.
그치?
성아, 화이팅. 건강하자. 사랑해. 결국에 택시행.
야, 근데 우리 브이로그 둘 다 똑같은 거 아니야? 갑시다. 어디야?
응. 멜로라 써있는데? 아, 네.
산이가 있어야 돼.
성아 여기 있을 거지?
산아 있어야 돼. 너 진짜 있어야 돼.
써보자.
다른 멤버 좋긴 좋아. 없으니까.
그치.
근데 이왕 나오는 거 산이 나왔으면 좋은 거지.
여기 성화 나오면 나 여기서 고함 지를게.
안, 그 안에 있나?
어. 옛날 앨범이잖아. 거기 있다. 누구야? 하나, 둘, 셋. 단체. 아, 박성아, 네가 왜 거기 있어? 야, 네가 왜 거기 있냐고.
내가 그랬잖아. 원래 자기가 자기 못 뽑는다고.
야, 네가 왜 나와?
야, 생일자가 나왔네.
야,
야, 생일의 사람이 나왔네.
아, 침 나왔어. 아, 계열받아, 진짜로. 박성아, 니 뭐하냐고. 아, 짜증나.
걔도 테이프 있어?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그거 테이프 먼저 떼야 돼.
아, 그래? 네, 일단, 이거 좀.
내 손톱을 해줄까?
응, 해주라. <laughs> 재현이 여기 있을 거잖아. 성화는 잠시 눈 감아. 이거 포카 뒤집어. 성화 눈 감아.
야, 산이가 보고 있다.
성화 눈 감고.
<laughs>
산이도 눈 감아. 야, 한번 까볼게. 너가 먼저 보고 어떻게 생겼는지 말해봐.
응. 응. 알았어. 내 얼굴 모르니까 내가 설명해줄게.
어. 아, 얘가 리더고, 얘도 리더고.
아, 걔 누구야?
어, 재혁인데?
얘가 재혁이라고?
어. 야! 야, 재혁인데?
<laughs> 야. 얘 누구야?
운명입니다. 여기 나오는 사람은? 어, 재혁이야.
짰네.
야, 문 짰어요.
<laughs> 짰네. 너 짰지?
야, 봤잖아. 너 방금 그냥 이렇게 영화 딱 봤잖아.
야, 짰지?
야, 너도 해봐. 너의 운명은?
아니야. <laughs> 나 운명 안 할 거야. 나 여기서 할래.
그래, 에이티즈에서 해봐. 나도 에이티즈에서 할래. 재혁이 나랑 운명 아님? 성화랑 할 거임.
<laughs> 아이, 미친놈이네.
<laughs> 너의 운명은?
나? 잠깐만, 저 순서 잘 생각해야 돼.
야, 여기서 해야 돼, 여기서.
알아. 순서를 잘 생각해야 돼. 뭐야, 다 된대?
단체! <laughs>
야, 좀만 더 넘겨서 홍중이었네.
그치? 나도 할래.
좋아.
나의 운명은? 어? 홍중이랑, 나는 범중 씨랑 결혼하고 싶은데. <laughs> 홍중이 눈 감아. 홍중이 눈 감아.